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주니어보드 이십육 기 카피라이터 윤승원입니다. 네. <clears throat> 저는 오늘, 어, 망치를 거의 망칠 뻔했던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어요. 지난 일월 달에 주니어보드 면접장에서 제가 이런 질문을 받게 됐어요. 합격하면 망치에서 스피치를 할 텐데 혹시 특별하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느냐고요. 네이버에다가 주니어보드 면접 예상 질문 이렇게 치면 첫 번째로 나올 것 같은 아주 쉬운 질문이었는데요. 저한테는 그렇게 쉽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저의 솔직한 대답이 딱히 없습니다. <laughs> 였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솔직히 대답을 했는데도 어떻게 뽑혀서 여기에 서 있는 걸 보면 <laughs> 제가 운이 조금 좋았든지 아니면 그렇게 중요한 질문은 아니었나 봐요. 그리고 당시에 제 머릿속에는 이런 생각도 있었어요. 합격하면, 어, 육 개월씩이나 활동을 한다니까 그중에 설마 한 가지는 할 얘기가 나오겠지. 그때까지도 할 말이 없겠어? 근데 설마가 사람 잡는다고 또 하잖아요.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났어요. <laughs> 제가 활동을 시작하고 거의 사 개월 동안 매일매일 엄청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도대체 나는 망치에서 무슨 얘기를 해야 하나 엄청 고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망치에서 발표할 주제를 한 가지도 찾을 수가 없었어요. 당시에 제 문제점은 의외로 간단했어요. 저는 망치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보다는 하기 싫은 이야기가 더 많은 애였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저의 하기 싫었던 망치 주제 리스트를 공유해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로 하기 싫었던 얘기는 남들이 이미 했던 이야기였어요. 거의 팔십 개 정도 되는 선배들 동영상을 전부 다 보고 그 중에서 중복되는 것들은 다 지웠어요. 이렇게 했던 이유는 제가 누군가 했던 이야기를 또 하게 되면 좀 창의적이지 못하게 발표를 하게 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되었기 때문이었어요. 두 번째로 하기 싫었던 건 진지한 이야기였어요. 어, 뭔가 사회 이슈나 문제에 대해서 제가 견해를 밝힌다든지 하면 여기 계신 여러분 중에 누군가는 저에게 네 생각이 틀렸다고 비난을 하실 것 같아서 그것도 조금 걱정이 되더라고요. 세 번째로 하기 싫었던 것은 개인사 고백이었는데요. 이거는 진짜 저의 개인적인 성격 때문인데 제가 원래 친한 친구들한테도 이런 이야기를 잘 하지 않아요. 근데 여기 우리 오늘 초면인데 제가 <laughs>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 저도 너무 부담스럽고 여러분도 부담스럽고 그래서 좀 재미없는 얘기를 하게 되지 않을까 하는 또 걱정이 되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했던 여러 가지 활동들을 앞에 기준에 따라서 안 돼, 안 돼, 안 돼 하면서 지우다 보니까 제 눈앞에는 이렇게 백지 상태만이 남았어요. 한마디로 완전 노답이었죠.
여러분들은 혹시 이런 노답 상황에서 어떻게 하실 것 같으세요? <laughs> 근데 제 답은 여러분들이 지금 손에 들고 계신 망치 팜플렛에 있었어요. 거기 보시면 망치면 어때? 그래서 망치다 라고 쓰여 있잖아요. 망쳐도 된다니까 망치고 싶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당시에 저는 입에다가 망치, 망치고 싶다 소리를 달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러던 어느 날 친구를 만나서 같이 커피를 마시면서 제가 또 그 하소연 레파토리를 늘어놓고 있었어요. 하, 난 지금까지 인생을 헛산 것 같다. 내가 도대체 주니어보드 왜 한다고 했을까? 앞에 계신 박웅현 씨씨오님 정말 짜증난다. 나한테 이딴 걸 왜 시킬까? <laughs> 이렇게 불평불만을 늘어놓는 저에게 제 친구가 이런 말을 했어요. 그냥 했던 이야기 또 하면 안 돼? 라고요. 어, 엄청나게 특별한 이야기는 아니었는데 저한테는 그 순간에 좀 깨달아지는 게 있었어요. 그러고 보니까 안 될 건 또 뭐지? 싶더라고요. 그러고 보면 저희가 처음 주니어 보더로 선발되었을 때, 어, 망치를 대하는 자세에 대해서 한 멘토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신 적이 있었어요. 망치는 소재의 문제가 아니라 관점의 문제라고요. 어떤 멘토님도 회사도 저에게 누구도 한 적 없는 완전 새로운 이야기를 하라고는 요구하신 적이 없더라고요. 그렇다면 그 앞에서 보셨던 저의 구체적이었던 망치에서 하기 싫은 주제 리스트는 도대체 어디서 온 거였을까요? 그제서야 제 눈에 그동안 저를 그렇게 괴롭혔던 범인의 진짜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건 바로 제 안에 있는 두려움이었어요. 그 중에서도 틀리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요. 제가 그렇게 망치하기 싫다고 망치고 싶다고 입에 달고 다녔던 것과는 약간 모순되게도 제 마음속에는 아마도 이런 망치에 대한 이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이상적인 망치의 모습은 올바르고 성공적인 망치였고, 저는 올바르고 성공적인 망치란 틀리지 않는 망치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어, 망치는 어떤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이 있다기보다는 제 얘기를 솔직하게 하는 자리인데 틀린다는 것 자체가 좀 어불성설이잖아요. 그런데 제가 너무 스스로를 계속 고문하고 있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이건 망치 주제를 정하는 일에서뿐만 아니라 제가 평소에 살면서 항상 가지고 있는 약간은 고질적인 문제점이에요. 저는 틀리는 것을 싫어하다 못해서 조금 무서워하고 그러다 보니까 정답에 집착하는 편이거든요. 그걸 고치기 위해서 항상 노력을 하고 있지만 그렇게 쉽지는 않아서 또 이렇게 망치 주제를 정하는 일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말았어요.
그렇지만 저는 이 과정이 무의미한 일이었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저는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이 이렇게 강을 건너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어떤 누구도 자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한 걸음 만에 한쪽 끝에서 이쪽 끝으로 갈 수는 아마 없을 거예요. 대신에 이렇게 징검다리를 하나하나 건너가고 밟아나가는 과정이 필요한 거잖아요. 저는 그래서 제가 이 주제로 망치에서 발표를 하기로 결정을 한 것 자체가 이 발걸음의 하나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망치를 준비하면서 새삼스럽지만 여러 번 생각했던 것이 있었는데요. 바로 인생은 시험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이 없거나 여러 가지일 수 있는 문제가 훨씬 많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존재하지 않거나 여러 가지일 수도 있는 정답에만 너무 집착하기보다는 나만의 답을 계속해서 찾아가려고 노력해보려고 해요. 지금까지 하마터면 망치를 정말 망칠 뻔했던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